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 일 강남 이와드 금식간증 양선옥 자매. 이번에 상호부조회에서 이렇게 작지만 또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의 시아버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달 전에 나의 아버님은 구십구 세까지 건강하게 사시다가 일 년 요양병원에 계시면서 마지막 한 달만 아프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결혼을 나의 주변의 친구들보다 좀 일찍 시댁의 강요에 좀 빨리 했습니다. 아버님께서 그때 처음 뵀을 때 한 칠십 대 초반이셨고 그 당시에는 그 나이 정도가 그 동네에서 가장 좀 나이가 드신 분이라 곧 돌아가신다고 빨리 결혼해 달라고 해서 결혼했고 매번 주말마다 가서 아버님과 마지막 식사라고 생각하고 식사한 것이 한 이십칠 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나의 아버님이 나의 친정 아버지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낸 분입니다. 저는 아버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교회 덕분에 가족 역사에 아버님의 어떤 이야기, 일제강점기, 그 다음에 한국 전쟁에 참여하셔서 북한군에 이렇게 끌려가서 다시 또 남한으로 넘어왔던 많은 그런 이야기들을 뭔가 글로 남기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마침 가족 역사 사업을 내가 교회에서 알게 되었고 사진이며 아버님의 인생 이야기를 요약해서 올렸습니다. 지금은 짧은 영상도 올릴 수 있어서 영상도 올려두었습니다. 또 이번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내가 한 오 년 전쯤에 아버님의 그 인생 이야기를 한 1시간 반 분량의 영상을 촬영해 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지금 가족 단톡방의 시댁 가족들과 함께 공유를 해서 가족들에게 정말 어떻게 이런 것까지 다 찍어놨냐며 감사의 인사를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가족 역사의 어떤 그런 중요성 덕분에 내가 그런 것들을 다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특이한 것은 내가 아버님이 살아계실 때 이 교회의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었지만 남편이 좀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고 천천히 하자고 하다 보니까 기회를 놓쳤습니다. 돌아가시자마자 아버님을 위해서 바로 의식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마침 한 십 일 전쯤 패밀리서치에 아버님 의식을 신청할 수 있는 문구가 있어서 남편의 이름과 전화번호를 확인차 다 입력을 해주고 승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요청을 하고 한 사 일쯤 뒤인 지난 화요일 새벽에 꿈을 꿨습니다. 꿈은 나의 아버님께서 정말 단정하고 깔끔한 양복을 차려입고 나타나셔서 나를 꼭 안아주시는 꿈이었습니다. 너무너무 소름도 끼치고 즐겁고 신기해서 대개는 보통 내가 그전 경험을 보면 endowment까지 이렇게 의식을 해드린 이후에 나타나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빨리 오셔서 내가 다음 날 패밀리 서치를 다시 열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확인차 연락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도 없었고 패밀리 서치에 다시 한번 들어갔더니 대기 중이던 승인 요청 상태가 승인이 되어서 의식이 바로 예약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나 놀라서 아버님이 영의 세계에서도 내가 하는 일들을 알고 또 이렇게 성격이 급하신 아버님답게 정말 일찍 나에게 감사의 인사를 하러 꿈에 나타나 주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했고 저는 그것을 통해서 이번에 내가 조금 한 해 동안 바빠서 성전도 많이 못 가고 했지만 최소한 이 사대까지는 우리가 기록을 또 하고 의식을 받는 것들을 해보자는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했고 미뤄두었던 친할머니 쪽이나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쪽 족보 정리를 해보려 합니다. 제적 등본을 떼야 되는 귀찮은 것들을 좀 미뤄뒀는데 이번에 정말 신년의 목표답게 그 부분들을 해보려고 지난주 바로 주민센터에서 제적 등본을 떼고 발급받았습니다. 요즘에는 마음만 먹기만 하면 패밀리서치에서 도와줄 직원분도 계시고 봉사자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하겠다고 마음만 먹는 순간 도와줄 수 있는 툴과 봉사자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저는 이 새해 각오로 사대까지 해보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여기 계신 형제자매님들 함께 같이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내가 좀 더 가족 역사와 성전 의식을 통해서 돌아가신 조상들을 위해서 좀 더 집중하고 이것이 그분들께도 이렇게 마음을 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영의 세계에서 애타게 우리의 봉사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을 다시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돌아가신 분들을 구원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주신 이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 싶고 간증드립니다.